안녕하세요. 주식분석가 달수입니다. 금일은 HLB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일단 HLB는 뭐 지난 시간에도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어 이제 매수세가 어디에 이 세력들이 들어왔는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당시에 많은 개인들이 팔았고요. 지금 표시한 구간은 세력들이 매수한 단가입니다. 최소 천억 원을 운영하는 세력들이 최소입니다. 한 곳만 들어온 게 아니라 상당수가 많이 들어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런데 이제 개인들은 생각이 왜 다르냐? 세력들이 매수한 단가는 사만 원대 근처에서 한 오만 원, 육만 원 사이인데 개인들은 매수 단가가 팔만 원 이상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매수한 단가가 팔만 원이 넘다 보니까 개인들의 생각은 자기의 단가를 기준으로 상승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시판이 되면 그 결과가 나오면 이월에서 삼월 중에 그 결과 때문에 십오만 원 가고 이십만 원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럼 반대로 이 세력들은 개인들의 물건이 어느 지점에 밀집되어 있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개인들의 수익을 전부 다 챙겨주고 자기들의 수익까지 챙길 수 있을까요? 만약에 오천억을 들고 있는 세력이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기다려서 개인들한테 수익을, 매도의 기회를 준다고 생각하는 것이 바로 개인들입니다. 이미 세력들의 단가는 예를 들어서 한 오만 원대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십만 원대 던져도 백 퍼센트 수익이고요. 단기적으로 엄청난 수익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생각하는 나의 평균가가 팔, 구, 십인데 시판 결과에 따라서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간다. 난 장기 투자 무조건 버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큰 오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분석은 이월에서 삼월 정도에 벌어질 시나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추가 보안 이슈가 뜰 수도 있는 그 리스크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종목이 상승할 때는 세력이 팔기 위해서 이 시세를 끌어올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프를 정확하게 보시면 이 세력들은요, 십만 원 근처에서만 팔아도 엄청난 수익이 발생된단 말이죠. 시판 결과를 가지고 대시세를 만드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봅니다. 오히려 제 생각은 시판 이슈 그 다음 걸로 올릴 확률이 높아요. 실질적인 매출의 가능성, 그 부분이 시판 결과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장기적인 측면으로는 굉장히 좋은 쪽으로 보고 있는데, 다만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건 이월에서 삼월 이슈가 문제로 작용합니다. 왜냐면 이 세력들이 이슈를 가지고 매도 찬스를 만들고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다시 저가가 왔을 때 그때 다시 매수를 할 거란 말이죠. 이, 삼월의 단기적인 관점은 제가 하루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눠서 정리하시는 게 좋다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들고 가신다고 하더라도 뭐 반절 이하로 들고 가시는 게 맞고요. 전부 파시는 것보다 분할 매도, 그러니까 세력과 똑같이 하루에 이 퍼센트, 하루에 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분할로 나눠서 정리하시는 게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이미 HLB는 제가 사만 원대부터 추천을 드렸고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 대부분이 제가 봤을 때는 팔, 구, 십만 원에 매수하신 것 같아요. 댓글에는 엄청난 욕설들이 도배가 되고 있는데요. 차마 제가 그 댓글을 공개할 수가 없어서 공개를 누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분할 매도 전략, 시판 이슈의 결과 자체가 부정적으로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물량을 어느 정도 정리해서 비가 올 수도 있으니까 우산을 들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핵심을 말씀드리면 이미 저가에 대규모로 들어온 세력들이 이 구간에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들 주머니에 수익을 가득 채워줄 놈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HLB는 시판 결과를 보고 매수나 매도를 한다, 이게 아니고 시판 전에 매도 찬스를 잡아서 던지는 겁니다. 제 생각에는 이제 한 종목에 올인하시는 것보다 다음에 오를 수 있는 테마에 물량을 어느 정도 옮겨두면 그 종목이 또 대박이 날 수도 있고, HLB가 만약에 시판 이슈로 떨어지게 되었을 때 그 리스크에 대한 그 부담감을 덜어낼 수 있기 때문에 다음에 오를 테마에 대해서 집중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음 테마가 제가 봤을 때는 메타버스거든요. 그래서 이제 멤버십으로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을 상당히 많이 추천드렸고, 로봇 관련주들 같은 경우도 추천을 많이 드려서 뭐 대부분 다 수익이 났죠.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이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종목을 보실 수 있고요. 멤버십 추천주인 버넥트 같은 경우 현재 점상입니다. 가상현실 관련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산 로보틱스 같은 경우도 멤버십으로 추천드렸는데요. 금일 십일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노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도 현재 잘 달려주고 있고요. 맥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멤버십으로 극찬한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보물섬 같은 종목에 투자해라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대세가 제가 봤을 때는 가상현실, 에이알, 브이알, 엑스알, 메타버스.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월 중에 로봇 테마가 끝날 확률이 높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끝난다기보다는 잠시 쉬었다가 쉬는 기간 동안 다른 테마가 올라갈 것인데 가상현실 관련주들이 주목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현재 초기 현상이고요. 로봇 관련주에 이 세력들이 개인들한테 물량 자체를 떠넘기고 다른 종목을 올릴 텐데, 가상현실 관련주에 몰릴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올해는 인공지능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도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금일 방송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